느헤미야가 주의 은총을 요구한 거예요. 여러분, 뭐 안 주시려면 뭐 할 수 없이 이렇게 한 게 아니었어요. 나 안 하면 죽습니다. 목숨을 걸고 하는 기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지나간 죄를 다 회개하오니, 나의 지나간 삶의 잘못을 회개하오니 살려주십시오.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느헤미야가 했다고요. 몇 개월 동안? 4개월 동안. 마지막 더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때 나는 왕에게 술을 따라 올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왕의 술 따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좀 더 발전시키면 뭘까요? 왕의 마음을 바꾸어 주십시오. 왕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어서 나로 하여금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성벽을 다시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4개월 동안 하니까 느헤미야가 술 따르는 관원으로 간 거예요. 술 따르는 관원으로 가니까 왕하고 가까이 이야기하고 사귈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성벽 건축은 시작이 됩니다. 느헤미야는 비전의 사람이면서 동시에 그 비전을 기도로 승화시킨 사람이에요. 여러분, 급합니까? 조급합니까? 기도하십시오. 급한 만큼 목숨을 걸고 기도하세요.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어느 본문이든지 어느 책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은 성취라는 단어로 마태복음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예언의 성취, 율법의 성취. 의외로 마태복음은 이스라엘이 회복된다는 성취, 이방인을 구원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 하나님의 심정을 마태가 이야기를 합니다. 마가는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섬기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마가복음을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것이 마가복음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누가는 사도행전과 연관해서 예수님을 봐야 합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온 세상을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설명되어져 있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을 우리가 큐티할 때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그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그 안에 나타난 7가지 기적이라든지 또 7가지 나는 누구다, 예수님이 자기 정체성을 분명하게 얘기를 하지요. 요한복음은 굉장히 선택된 단어, 선택된 사건, 선택된 분장을 활용해서 요한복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믿음에는 시험이 있어요. 준 걸 돌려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말로 약 주고 병 주는 거예요. 병 주고 약 주는 건가요? 줘놓고 시험 주는 거예요. 왜? 그 시험을 통과해야 믿음이 자라니까. 믿음이 단단해지니까. 믿음이 위기에 부딪혔을 때, 순교를 해야 될 때 순교할 수 있는 믿음이 되니까. 그렇게 한 거예요. 여기 쇠가 있는데 쇠를 불로 녹여서 그 연단해서 불순물을 다 빼버리고, 그리고 원하는 칼을 만들든지 낫을 만들든지 하는 거예요. 그냥 쇠붙이 가지고서는 아무것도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믿음은 시험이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실컷 얻어맞아야 돼요. 쇠붙이를 망치로 이걸 두드려 는 것처럼 교만도 두드리고 오만도 두드리고 욕심도 두드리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불순물을 빼기 위해서 하나님은 시험 또는 시련을 주신다. 그 시험을 받을 때 시험 들지 마세요. 이것은 하나님의 정공법이에요. 당연한 원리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내 믿음은 쓸모가 없어요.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화려한 인간의 말과 설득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어느 날 어느 시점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을 들려줬을 때 어떤 사람은 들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소홀히 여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아주 귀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지요. 노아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산 꼭대기에 방주를 지으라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바닷가에 지으라 그러면 이해가 되죠. 산 꼭대기에 배를 지으라면 이해를 되지요. 방주를 지으려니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그런 어마어마한 일들을 아무 조건을 붙이지 않고 하나님이 시켰기 때문에 그대로, 사람들 볼 때는 미쳤고 정신 나간 사람이지만 그대로 했어요. 노아에게서 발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조건 없는 순종이에요. 그리고 그는 미리 경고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시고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 인류를 쓸어버리기로 심판하기로 결정했는데 그런 일들을 노아는 믿고 순종했어요. 노아의 믿음은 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불가능한 일이라도 순종했다는 것이죠.
에녹의 나이는 365세예요. 그런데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하니까 몇 살부터 동행했을까요? 65세. 65세 때부터 에녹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까지 하루도 빼놓지 않고 동행했어요. 날마다 동행했어요. 창세기 나와요. 동행했다는 말이 뭘까요? 대화했다, 친교했다, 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다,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15장에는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내 영혼이 다 하나님의 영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상태를 동행이라고 해요. 에녹은 300년 동안 그렇게 했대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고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가 있는 동안에는 사탄이 있을까요? 방해 못. 어둠이 있을까요? 없어요. 저주가 있을까요? 없어요. 질병이 있을까요? 없어요. 슬픔이 있을까요? 절대로 없어요. 이게 동행이에요, 동행. 나는 여러분이 빨래를 하거나 밥을 하거나 뭐 여행을 하거나 어디를 가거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들어가서 예수가 여러분 안에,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 내가 내 안에, 내가 내 안에 들어가는 먹고 마시는 이런 영적 아름다운 교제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마지막 시대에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원하며 영적으로 미련한 사람들을 깨우쳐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슬같이 순결한 청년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헌신된 청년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고 기름을 준비한 청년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찾고 계십니다. 캠퍼스에 가보십시오. 그렇게 왕성하던 선교단체들이 기운을 다 잃었습니다. 세상에 나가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큰 교회들, 좋은 교회들, 목사님들, 크리스찬들이 점점 영적 기운을 잃고 있어요. 살아있는 크리스찬들이 점점 적습니다. 순교하는 교인들이 점점 적습니다. 교인들은 점점 힘을 잃고 가고 있습니다. 누가 이 시대를 구원하겠습니까? 누가 이 시대의 마지막 나팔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들보다 하나님의 마음이 더 급하고 더 아프고 하나님의 마음이 더 안타까운 것입니다.
기도는 무전기와 같아요. 전쟁을 할 때 전쟁의 한복판에 서 있는 사람은 앞뒤를 못 봐요. 군대가 얼마나 뒤에 더 있는지, 어떤 위기에 있는지, 후퇴해야 될지 전진해야 될지 이런 걸 잘 몰라요. 무전기로 지시를 받아야 돼요. 여러분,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십시오. 길을 걸을 때도 기도하십시오. 혼자 있을 때도, 혼자 있을 때 조심하세요. 마귀가 공격하기가 쉬워요. 이상한 생각을 하고 헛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유혹을 받는 거예요. 마귀가 내 가슴에, 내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내 머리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여러분, 꽉 차 있는 사람한테는 비집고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마음이 비어있는 사람은 들어가기가 좋아요. 빈집은 도둑놈이 들어가기가 좋은 거예요. 귀신 내쫓았다도 거기가 비어있으면 귀신이 일곱 귀신 데리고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의 마음이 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비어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십시오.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의 가장 큰 적은 두려움이에요. 주저함이에요. 자신감 없어 하는 거예요. 이것이 좀 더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열등감이에요. 우울증이에요. 우울증에서 벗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열등감에서 벗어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 명령을 받으면 강하고 담대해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경은 강해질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는 두려움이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정말 용사가, 워리어가 될 것입니다.
군사가 될 것입니다. 정병이 될 것입니다. 우리 앞에 어떤 원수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도 남을 것이에요. 넉넉히 이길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히 하라. 그들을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말라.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두려움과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것은 무서워하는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벌벌 떨지 마십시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왜? 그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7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대한 반역은 우리 사회를 음란한 사회로 만들어낸 주범입니다. 이 계명을 끊임없이 우리는 말해야 돼요. 설교해야 돼요. 우리는 이 계명을 끊임없이 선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넘쳐 흐르는 이 폭풍 같은 바람을, 물결을 잠재우지 않으면은 다 이 물결에서 우리가 다 서로 빠져 죽게 돼 있어요. 우리 사회가 어떻게 됐는가? 소돔과 고모라와 똑같은 사회가 됐어요. 그건 옛날에 있었던 사건만이 아니에요. 그런 제가 얘기를 들었어요. 대형교회 같은 데 가보면 술집에라도 교회 오고 단란주점 운영하는 사람도 교회 오고 자기 손님하고 교회에서 만나서 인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놀랜다는 거예요. 아니, 당신이 교인이었냐고. 그만큼 그게 일상화된 거예요. 죽을 힘을 다해서 성령의 도움을 받고 우리가 이 음란한 문제와 싸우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모래가 빠져나가듯이 쉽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개인만 무너지나요? 개인의 영혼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가정의 순결이 무너져요. 가정만 무너지나요? 우리 사회가 무너져요.